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제6회 인천광역시 서구청장배 전국 시각장애인 쇼다운 경기대회 조별리그 사전 대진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경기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별리그는 한 경기장 3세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한시간은 25분입니다. 제한시간에 타임아웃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본선 대진표의 경우 진출자 상위 2분의 1명을 고정한 뒤 남은 인원은 추첨을 통해 대진을 진행합니다. 남자부는 7개, 여자부는 4개의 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조의 1, 2위가 본선에 진출하며 남자부 15위와 16위는 A조부터 F조까지 3위 중에 가장 순위가 높은 2명이 본선에 진출합니다. 남자부의 경우 총 27명으로 G조는 3명입니다. 여자부는 A조와 B조는 각각 4명, C조와 D조는 3명씩 이루어져 있습니다. 2019년 제5회 인천광역시 서구청장배 전국 시각장애인 쇼다운 경기대회와 최근 쇼다운 경기대회 순위 및 참여를 참고하여 탑시드를 결정하였습니다. 남자 탑시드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가나다 순입니다. 남자 탑시드 강대석, 권정현, 김장훈, 김준형, 안윤환, 장우현, 장재서 선수 이상 7명입니다. 남자부 탑시드 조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조 추첨의 경우 저희가 수동으로 직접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남자 A조 탑시드 장우현 선수입니다.
소리가 아예 안 난 건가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들리세요? 들리세요? 소리 확인되세요? 지금까지 현재 소리가 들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다시 진행을 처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남자부 조추첨, 탑시드 조추첨이 진행이 될 때 소리가 나지 않았다는 문제가 있어서요. 다시 탑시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 지워주세요. 네? 네, 다 지워주세요. 지우는 게 나을까요? 네, 다 치우세요. 네.
이름을 안 주시면 한번 어떻게 주면
엔터 치시면 지워요.
빼고 지워.
네?
아, 백스페이스로 다 지워.
아니요, 엔터를 치시면 지워질 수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지금은 소리가 잘 나오실까요? 네, 소리 잘 나오실까요? 네, 그러면 네, 방송에 사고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저희 남자부 조추첨부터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남자 탑시드는 가나다 순으로 강대석, 권정현, 김장훈, 김준형, 안윤환, 장우현, 장재석 선수입니다. 네, 남자부 탑시드 추첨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A조. 안 되면, 아, 됐어요?
네, 이제 됐는데.
네.
해상성 한 번 더 안 되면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거 준비해 주세요. 네, 방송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네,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조 탑시드 안윤.
네?
아, PPT는 안 보셔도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마지막에 보여줄 거예요.
지금.
지금 마이크 나오죠?
네, 지금 막 이렇게 나와요.
지금, 네, 불편 드려서 죄송합니다. 지금 영상 송출에 계속해서 마이크에 문제가 있어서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스트리밍을 종료하고 새롭게 스트리밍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방송 나가주시고요. 저희 큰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이 진행되는 영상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불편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해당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유튜브에서 새롭게 진행되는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네, 다시 한번 접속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